이렇게 반찬통에 조금밖에 안 남은 신김치가 있다면 곤란할 때 라면보다도 약간의 들기름 먼저 붓고 반죽을 이렇게 이 정도의 농도로 해도 후라이팬에 <laughs> 붙여보았을 때 달걀이 점성에 의해서 후라이팬에 기름을 먼저 두르고 어느 정도의 열을 가한 이후 그런 다음에 야채와 마음에 드는 야채와 함께 달걀과 신김치, 김치 국물은 굳이 넣지 않아요. 예, 왜냐면 배추 안에서도 <laughs> 야채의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. 예. 이 정도의 적당한 양으로 후춧가루도 약간 넣어도 맛있어요. 본인의 입맛에 맞게.